안녕하세요. 배우 최민입니다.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던 무명 배우 시절에 열심히 배우로 활동하고 있을 때 오랫동안 우리 사회에 자리 잡고 있었던 부패 기득권의 부패와 각종 비리들이 이 세상 밖으로 나올 때 수많은 국민들이 거리로 뛰쳐나왔고 저 역시 거리로 나와서 촛불을 들었습니다. 그때 당시 성남시장 이재명 후보도 우리 국민들과 함께 촛불을 든 걸 제가 봤습니다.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의 거리 연설에서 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사회, 이 세상의 상식과 공정과 정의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에서 그치지 않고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거치면서 공약 이행률 구십오 퍼센트 달성이라는 믿기 힘든 결과를 보여주면서 그의 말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그가 대한민국 이십 대 대통령이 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이 얘기하는 상식과 정의와 공정한 세상을 함께 살아가고 싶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는 이재명이 얘기한 그런 세상에서 또한 우리의 아이들이 그런 세상에서 살기를 희망하는 간절한 희망과 바람과 절실함으로 이재명을 국민이 불러낼 것입니다. 그런 이재명에게 힘과 용기와 박수를 주십시오. 그리고 열심히 밭 갈아 주십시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일 번 찍으실 거잖아요. 등잔 밑이 어둡습니다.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가족, 친척, 친지, 친구에게 전화 한 통씩 돌리고 아무튼 이재명 화이팅! 마지막으로 한 말씀 여쭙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은 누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